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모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시간에 저희들이 말씀을 나눌 때에 성령께서 온전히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더 분명히 밝혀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부족한 종을 붙드시고 사랑하는 종들 피곤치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기 마태복음 28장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인데
벌써 두 개 하셨네.
제가 본문을
네, 감사하고 사랑.
그 16절에서 20절, 보통 우리가 설교할 때 18절에서 20절을 설교를 하는데 16절에서부터 본문을 택하는 게 또 오늘 말씀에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28장 그 16절 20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이렇게 하다가 좀 지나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말씀에서 뭘 지나치느냐. 오늘의 제가 그 설교 제목을 부활의 주님과의 랑데부, 랑데부란 말을 제가 언제 처음 들었냐면 소련 가가린가 그 친구가 저 우주선에 이렇게 만나서 약속해서 만났을 때 그걸 랑데부라고 하더라고요.
달라고 달라고 해서.
불란서 말이죠. 응? 랑데부라는 이걸 처음 들었는데 그게 63년인 것 같아. 63년 맞다. 그래서 그 당시에 말이야, 우리 내 대학교 다닐 때니까 우리 학생들이요, 대학 때 랑데부가 얼마나 유행했는지 알아. <laughs> 랑데부 한다고.
남녀끼리 랑데부 한다고. 그때 사모님하고 랑데부 했던 모양이죠.
랑데부. 그때는 아니지. 63년도니까 그때 여기입니다. 근데 이 말씀 우리가 그 마가복음 마태복음에서 좀 지나치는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28장 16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 있잖아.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한 산에 이르러, 갈릴리 어느 산, 요 얘기가 어느 산은 모르겠어요. 무슨 산인지, 팔박산이 될지 무슨 갈릴리의 어느 산인데 분명히 제자들은 알고 있었던 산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어디서 부활하셨느냐? 십자가에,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예루살렘에서 부활하셨어요. 예루살렘에서도 제자들과 나타나셨다고요. 나타나셨는데 이 마태복음 28장에는 뭐냐면 11제자 갈릴리에 왔어요. 근데 어느 산에, 어느 산이야? 바로 아는 산에 예수님도 알고 제자들도 알고 하는 그 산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28장 7절에 보세요. 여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렇습니다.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이거 예루살렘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갈릴리에서 본다 이게야. 그렇죠? 갈릴리에서 본다. 근데 10절에도 똑같은 얘기입니다. 뭡니까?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갈릴리로 가라고 그래서 갈릴리로 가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한복음이나 다른 누가복음 24장 보면 예루살렘 근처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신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런데 갈릴리로 가라. 예. 그래서 요산. 그래서 저는 여기에 주의를 한 거예요. 요산에, 그 산에서 만났다. 만나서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또 마가복음 16장 7절에도 같은 맥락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16장 7절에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너희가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근데 그 말씀이 말이에요. 바로 그 전에 마가복음 14장에 보세요. 14장 28절. 14장 20, 가만있어. 28절이 아닌데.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맞아. 거기 있지요.
예.
바로 여기 마지막에 제자들과 헤어지기 바로 직전에 약속을 하셨어요. 그렇죠? 갈릴리로 가겠다. 갈릴리에서 만나자. 그래서 마태복음 26장 32절에도 같은 맥락입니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한 말은 갈릴리에서 만나자. 죽었다가 살아난 후에. 근데 제자들이 이 말을 그 당시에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죠. 그 약속을 하신 거예요. 거기서 만나자. 근데 마태복음 28장에 그 산에서 지금 11제자가 만났다는 얘기예요. 요 말씀을 어떻게 이해를 하느냐 할 때 저는 그 답을 출애굽기 3장에서 찾았어요. 3장과 출애굽기 19장 24장에서 찾은 거예요. 예, 3장에 모세와 만났을 때에 모세를 애굽에 보내시잖아요. 그러면서 모세 하신 말씀이 뭐냐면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낸다. 애굽에서 이끌어낼 것이다. 하나님 가라사대 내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면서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여기서 만나자, 야, 여기서 만나자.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서 이끌어와서 시내산 여기 호렙산 시내산 여기서 내가 너와 만나겠다. 너희들과 만나겠다. 너희 백성들과 만나겠다. 그 얘기입니다. 근데 만났을 때 우리 구약의 그 출애굽기를 이해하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시내산에 만나게 했을 때, 만났을 때 뭘 했어요? 언약을 맺으셨어요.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신 거예요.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시면서 율법을 주시면서 언약을 맺으신 거예요. 그 패턴이 바로 마가복음 마태복음에서 여기 저 마태복음 28장 16절 이하에 있는 말씀이 그 패턴이에요. 그 패턴. 그 포메이션이 똑같다고요. 똑같다고요. 그 다음에 거기 나오는 그 예수님 하신 말씀과 출애굽기 19장 24절의 말씀이 옥구가 같아요. 옥구가 이렇게 똑같이 이어가는 거예요. 이게 마태가 마태복음을 기록할 때에 모세 오경의 그 언약적인 그 패턴을 거기에 적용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얘기를 하고, 이거 신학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마태가 그 모세 오경의 패턴을 마태복음에 많이 적용시키고 있어요. 근데 그 마지막에 그 적용시키는 게 뭐냐면 바로 출애굽기 3장과 또 19장은 시내산에 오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시내산에 온 사건하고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과 헤어지기 직전에 갈릴리에서 보자. 근데 그 산에서 보자. 산에서 이루어진 일이야. 근데 산의 명칭은 안 나와. 그래서 나는 이 말씀을 통해서 뭘 강조하냐. 그리스도의 교회가, 그렇잖아요. 그리스도의 교회가 많은 분들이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인해서 시작됐다. 그 말이 틀리진 않아요. 나타나 보여졌거든요. 근데 이 교회의 중심이 누구냐? 그리스도거든요. 그리스도의 중심이에요. 그 그리스도의 중심이 포메이션, 그리스도와 함께 모인 새 언약의 백성, 새 언약 관계가 언제 수립되느냐? 그렇잖아요. 새 언약, 새 언약 구약이라고 그랬잖아요. 시내산은 구약 언약이고 새 언약의 공동체, 다시 말해 공동체 말은 성경에 별로 나오질 않아. 사실은 새 언약의 백성이 언제 포메이션 되느냐, 정식으로, 공식으로 수립되느냐, 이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교회에, 그리스도의 교회에, 신약의 교회의 그 역사적인 시점, 수립된 시점이 바로 저는 마태복음 28장 16절 이하의 말씀에서 전 찾고 있어요. 그걸 찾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과 그 11 제자가 어떻게 세느냐? 그냥 사사로운 모임이 아니었어요. 3년 동안 예수님이 제자들을 끌고 다니면서 뭐 먹이기도 하고 재우기도 하고 또 뭐 말씀도 가르쳐주고 뭐 이렇게 했는데 거기는 하나 폼이 안 돼 있어. 정식적인 퍼블릭한 폼으로 돼 있지 않고 약간 뭐냐 flexible하게 자유롭게. 그런데 여기에 28장 16절 이하의 말씀은 상당히 엄숙한 면이 나타나고 있어요. 엄숙한 폼이 나타나고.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함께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었을 때는 아주 serious한, 아주 엄숙한 모습이 나타나잖아요. 하나님 율법을 받고 그 다음에 뭐 피를 뿌려가면서 또 우리가 막 맹세를 합니다. 그렇잖아요? 오스를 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다 지키겠습니다. 준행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그 맹세를 시작하는데 28장 16절에 있는 말씀이 그 형태를 취하고 있단 말이에요. 보세요. 네. 28장 16절에 11 제자가, 그렇죠? 11 제자가.
예.
그 다음에 우리가 말씀 그대로 읽어갑니다.
갈릴리에 가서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한 산에 이르러 할 때 예수께서 지시한 산이 아니냐?
음.
예수님이 그 마지막 만찬 끝난 다음에 제자들과 약속해서 갈릴리에서 보자 그랬거든.
음.
갈릴리에서 보자 그랬어. 근데 갈릴리에서 보자 할 때 제자들은 아, 그 산이다 하는 걸 알았다고. 항상 모이던 산인 거. 어? 모였는데 그때 모일 때 이번에 모일 때 산은 모임은요 보통 모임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사사로운 모임이 아니에요. 공식적인 모임. 근데 여기 보면 11 제자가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가롯 유다는 떨어져 죽었잖아. 그러니까 11 제자. 그러니까 12 제자의 가롯 유다 빼고서 11 제자는 몽땅 거기 왔단 말이야. 응? 몽땅 왔다. 근데 요한복음 여러분들 20 몇 장, 20장이에요? 21장이에요? 거기에 7제자가 만나잖아. 아직 덜 모였어. 그러면서 11 제자가 모일 때까지 제자들이 11 제자가 함께 거기까지 오게 되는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자 말이에요. 그 과정 속에 얼마나 걸렸어요? 에? 며칠이 걸렸는지 모르지만 그 과정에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어요.
음.
에? 모세가 출애굽기 3장에서 호렙산에서 하나님과 만나서 애굽으로 갔다가 갔을 때 애굽에 들어가서 얼마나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열재앙의 역사, 첫해생이 죽는 역사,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시내산 오기까지 만나 메추라기 사건, 반석이 터지는 사건, 그게 다 거쳐가면서 거기 시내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섰단 말이에요.
선 모습하고 11 제자가 섰다는 모습하고 생각해 보시면, 상상을 해보세요. 엄숙한 모습이에요. 그거는 퍼블릭한 모습이에요. 공식적인 모습이에요. 공식적인 모임이에요. 11 제자가 다 모였다. 11 제자가 맨 처음에 예수님 부활하실 때 다 뭐 다락방에 숨기도 하고 벌벌 떨기도 하고 뭐 그랬잖아요. 책망도 받고 뭐 이게 생각들이 다 달랐는데 11 제자가 한 가지로 갈릴리까지 왔다. 예루살렘에서 갈릴리까지 그 당시에 오려면 상당한 그 뭐랄까 발품을 팔아야 돼요. 응?
음.
3일 내지 일주일은 걸렸을 거라고. 응? 근데 그 사람들이 함께 갔다. 근데 11 제자가 함께 몽땅 간 것 같지도 않아. 왜냐하면 요한복음에 보면 나중에 7 제자만 남아 있었잖아. 보였잖아. 그치? 디베랴 바닷가에. 그러니까 거기 때 다 모였다 하는 얘기. 그때 이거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체 모였다는 그 모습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의 장로들이 모였고 대표들이 모였고, 그러니까 11 제자는 신약교회의 대표들입니다. 응? 대표들이에요. 그렇잖아요. 그 족장들 대표한다고 할 수 있어. 거기서 정식으로 예수님과 만나는 겁니다. 근데 그 예수님은요, 부활하시기 전에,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그 예수님하고는 다른 예수님이에요. 예? 여기 보세요. 다른 예수님, 그걸 알 수 있잖아요. 예수를 배웠고 경배했다.
음.
경배했다는 건 하나님께 경배 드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11 제자는 어디서느냐? 사사로운 그 예수님이 아니고 언약의 주 하나님 앞에 섰다면서요. 경배하고 있었다. 엄숙한 자리예요. 네. 그렇죠? 그거 이해되죠? 그러니까 그 출애굽기 19장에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하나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에게 불러 이르시되 하면서 24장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과 율법을 주시면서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는 거예요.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봤을 때의 모습, 엄숙한 모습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때의 예수님은 보통 예수가 아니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이시 언약의 주 하나님, 그 시내산에서 나타나시던 그 여호와 그분이 예수가 아니냐 이게야. 저는 예수라고 믿습니다.
그분은 부활하셔서 높으신 이름을 가지고 그러면서 언약의 주로서 제자들 앞에 하고 이제 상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성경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자들도 있다. 그거야 제자들의 그 마음 상태를 분명히 보였어요. 그러면서 예수께서 나와 가라사대 할 때 이 나온다는 말은요, 하나님이 나오신 거예요. 언약의 주가 나와서 하신 말씀. 주권자가 하신 거예요. 언약의 커버넌트라는 관계라는 것은 뭐냐? Sovereign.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그 11 제자와 새 언약을 맺으시는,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는 그 형태와 패턴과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그러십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하는 말씀이나, 우리가 출애굽기 19장 보십시다. 제가 이거 프린트를 뒤에다 했는데 거기 보니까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그 말이나 그 말이나 뭐가 달라요? 같죠?
예.
내용이 같아요. 그러니까 이 언약의 주 하나님으로서 조금 더 손색이 없으신 분이 부활하신 예수님, 11 제자 앞에 서신 예수님이세요. 언약의 주가 되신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 제자 삼아 그 다음에 세례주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말씀과 또 이게 출애굽기 19장 나오는 말씀, 내 말을 잘 듣고 언약을 지키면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해 제사장 나라가 된다. 제사장 나라 가르친단 말이에요. 가르치고 인도하는 그런 사명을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언약의 내용도요, 새 언약의 백성들의 주신 그 말씀의 내용과 똑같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말씀을 우리가 요걸 생각할 때, 저는 그 부활의 주님과 우리가 이렇게 주님과 만난다는 얘기 있잖아요. 만난다 할 때 우리가 고백하고 주님을 주로 구주와 주님으로 고백해야지만 그 사람 믿는 사람이고 그리스도인이 되고 다 하나님의 백성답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잖아요. 그때 그 포메이션을 어디서부터 여기서 이 말씀에서 우리가 찾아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뭐 기도하다가 또 무슨 어려울 때 주님을 만났다는 체험들을 많이 얘기하는데 그 체험은요, 부활의 주님께서 예루살렘에서도 또 디베랴 바닷가에서도 제자들과 다 만났어요. 만나서 그런 체험들이 있었어요. 부활의 주님. 그러나 공식적인 체험, 다시 말하자면 엄숙한 언약의 주로서의 그 만남, 그 만남이 필요하다. 그때 진짜 주는 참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의 주님이십니다 하는 공식적인 고백. 그것이 뭐냐면 우리가 세례할 때 그분들한테 고백을 받아내는 거 있잖아요. 그런 엄숙함을 우리 목사님들이 인식하고서 이렇게 성도들을 그렇게 가르치고 인도해 줬으면 좋지 않겠는가 하는 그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어떤 패턴을 어디서 찾느냐, 마태복음 28장 요 말씀에서 교회의 역사적인 바로 공식적인 시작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응? 왜냐하면 예수님이 언약의 주로서 완전히 그 언약 수립을 하자. stipulation이 거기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가서 제자 삼으라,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뭐 이러한 그 말씀이죠. 그 말씀 자체가 새 언약의 하나의 그 언약을 맺을 때의 stipulation 하나의 법령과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상명령은요, 그냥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건 아니에요. 주님과 나와의 언약 사이에서 약속한 거예요. 언약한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전도명령, 복음전도 명령 수행하는 거는 내 옵션이 아니에요. 예. 필수적이에요. 에센셜한 거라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제가 28장 16절 20절을 그렇게 저는 이해를 하고 있어요. 예, 이해를 하고 있고, 그런 산에서, 그러니까 그 산과 산일 때, 또 산에서는 사람들이 그 모든 그 마음과 시선이 한 곳에 집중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산만한 예루살렘 성에서 하지 않고, 갈릴리 어느 산, 거기까지 가야 되잖아. 얼마나 그 구차스럽습니까? 그러나 그 사이에 굉장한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예. 열재앙과 홍해를 건너는 사건보다 더 큰 사건이 십자가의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십자가 사건, 부활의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근데 부활의 주님과 만남이. 그래서 구약의 어떤 때 여호와의 나타나심이요, 그 성자 하나님의 현현된 모습들이 여러 군데서 나타나요. 성부 하나님의 모습보다 성자 하나님의 모습이 더 가깝게 모습 나타나고. 그래서 시내산에서 언약의 그 주 여호와, 또 마태복음 28장에 나오는 주 예수, 예, 그 모습, 그렇죠? 그때에 명령하신 그 말씀이 보통 말씀은 아니다 이거지. 어떻게 제가 그렇게 이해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아멘입니다.
네, 좋습니다.
목사님이 그 말씀을 하시니까 무슨 생각이 나냐면 문재인이가 우리 대한민국의 건국은 1919년도 상해 임시정부가 시작이랍니다.
예.
1948년 8월 15일이 아니고 그 말이 생각나는데요.
그 사람들은 이상하게
<laughs> 갑자기.
참 예, 예, 예.
왜 문제의 인물을 자꾸 드러내갖고
일본말이 막 나와. 또라이.
아니, 정치 얘기하지 마시고 성경 얘기.
아니 왜 문제의 인물을
지금 목사님이 이 말씀 하시면서 마태복음 28장 그때가 교회 시작이라고 하셨는데 지금 사도행전 1장에 예루살렘에 모여서 120명이 기도해서 성령 받은 그때가 교회 시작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갈릴리 산이고 거기는 예루살렘인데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저는 성경 내에서 예수님과의 포메이션이 교회로서의 언약의 공동체로서의 포메이션이 언제 이루어졌느냐. 그럴 때는 그 누가 앞에서 해야 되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이루어졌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공식적으로 이할 때 출애굽기 제가 깨달은 건 출애굽기 3장과 19장과 이렇게 하실 때 연결시켜 보니까 그 어구나 모든 모습들이 아, 요 패턴을 마태가 이렇게 염두에 두고서 했다 했을 때 교회의 그때 공식적인 시작, 그렇잖아요. 11제자는 모든 신약교회 대표거든요. 그렇잖아요. 또 계시록에서도 계속 그 12사도 또 12지파 뭐 이렇게 얘기할 때 대표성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글쎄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할 때 보통 사람들은 사도행전에서부터 시작하는 거로 생각하지.
근데 목사님, 제가 궁금한 거는 이 사도행전에 보면은 11제자가 아니라 맛디아를 선택해서 12제자를 만들어 놓고 교회를 시작했거든요.
예. 예.
성령 받고. 그때가 교회 시작이지. 이거는 물론 11제자니까 파송식은 우리가 가능한데 이 선교 명령이잖아요.
글쎄, 뭐 해석의 차례 나는
파송식은 가능하지만 교회 시작이라고 하는
그 뭐 그분 주장하는 걸 틀렸다 하는 얘기 아니야. 내 그 확신은 뭐냐면 내 확신은 마태복음 28장에 있다. 예, 시작이.
근데 예수님은 내가 가면은 보혜사를 보내겠다. 그러니까 성령이 오셔서 시작하는 것이 이제 사도행전 2장이니까 우리 첫째 이 목사님
그렇죠.
예, 글쎄 그렇게 해석하는 분데 나는 마태복음 28장에 있는 말씀은 성경에 있는 그대로 내가 이렇게 해서 이해해 보니까 역사적인 어떤 그 모멘텀, 그렇잖아요?
말씀에서
모멘텀이 뭐냐? 공식적인 모멘텀이야. 예수님도 아시고 제자들도 알고 하는 그 모멘텀이 시작이다.
제 생각에는요, 건축으로 말하면은 예수님이 그 마태복음 28장에서 기초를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성령께서 오셔서 공식적으로 예, visible church가 생긴 예, 그런
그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신약의 백성들이
이 기초는요, 사모님
그렇게 한번
많아지는 거지.
기초는 이미 벌써 마태복음 16장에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럼 그때
벌써 그게
그건 세우겠다 했어요.
고백을
그러니까 기초.
말씀하셨고,
그게 기초죠.
아니, 세우겠다 했는데 세웠단 말이야.
<laughs>
28장에.
예, 예. 기초 세우고 진짜로 이제 교회가 시작된 건 성령, 예, 성령 강림.
28장에 세웠어요. 이제부터는 그대로 불어나게 살아있는 성전처럼 살아있는 교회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하면 되지 뭐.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이 얘기는요. 저도 성경을 목사는요. 저는 그래요. 제 나이쯤 돼서 성경이 아직 해석되지 못한 것들, 이해되지 못한 것들에 해석의 책임을 다른 사람들이 못했다고 해서 끝낸 게 아니라 지금 있는 현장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책임이다 이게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마음으로 성경을 읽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나이 이제 70이 넘으니까 누구한테 내가 이제는 도움을 구해서 그걸 답을 얻으려고 그래요. 답을 안 주는데. 예? 그래서 저는 스스로 하나님께서 기도하면서 일할 때 이 말씀도 제가 이게 20년이 넘어요. 제가 답을 얻은 게 20년이 넘고, 그래서 언약에 저는 covenant theology를 상당히 선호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커버넌트, 다시 말하면 언약의 개념으로 이 성경을 지금 요 본문을 제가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문 해석하는데 성경 구절이 어구가 딱딱 들어맞더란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에 있는 모든 패턴이요, 신약에도 그대로 패턴이 흘러와요. 패턴이 흘러와요. 그러니까 그런 그 parallel, 다시 parallel이라 했지 평행 구절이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얘기를 하고 한번 기도하시면서 생각해 보시면서 얘기를 해요.
근데 목사님.
그렇게.